오늘은 여호수아 14장 말씀을 중심으로 청년으로 살아가려면 이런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청년으로 살아가려면 이런 제목이니까 혹시 이거 목사님 청년 설교하려고 했던 거 빼놓은 거 했던 거 아닙니까? 뭐 이렇게 생각하실까 봐 그렇지 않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필요한 메시지이기 때문에 함께 이 말씀을 이 제목으로 함께 이 말씀 보려고 준비했습니다. 여러분, 그 신체 나이라는 것이 있다는 거 아시죠? 여러분들의 신체 나이는 몇 살 정도 되셨습니까? 그 신체 나이는 뭐 피부나 뭐 체력 등 신체의 노화 정도의 객관적인 지표를 가지고 신체 나이를 계산한다고 해요. 신체 나이는 뭐 실제 나이보다 낮게 나올 수도 있고 높게 나올 수도 있습니다. 많은 경우는 실제 나이와 신체 나이가 비슷하게 나오지만 올바르지 못한 식습관, 또 운동 안에서 또 스트레스를 과다하게 받아서 보통 신체 나이가 실제 나이보다 뭐 몇 년에서 몇십 년 높게 나오는 그런 경우들도 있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오늘 예배, 저녁 예배 우리 나오신 여러분들의 신체 나이는 얼마쯤 될까요? 저도 아까 이거를 준비하려고 찾아보다가 신체 나이 계산, 뭐 신체 나이 측정법 이런 거 있어서 저도 실제로 해봤더니 뭐 안 되는 거예요. 50대에 머물러 있어서 제가 깜짝 놀랐습니다. 제가 어제 아침에 실제로 거울을 보는데 부쩍 제 얼굴에 이게 쭈글쭈글한 주름살이 많이 보였습니다. 작년에 비해서 올해 더 늙은 것 같아서 얼굴에 막 피부에 탄력이 없어지고 막 축 늘어진 제 피부를 보면서 한숨을 쉬었는데요. 부쩍 늘어버린 제 신체 나이를 새삼스럽게 느꼈습니다. 그러다 어제 저녁에 아침에 이제 그렇게 제 모습을 보고 이제 저녁 9시가 돼서 이제 청년 화요기도회가 있거든요. 화요기도회 자리에 갔어요. 근데 어제 기도회를 인도한 한 자매가 오늘 하루 특별히 감사했던 일을 나누라는 거예요. 오늘 하루 제가 실망감과 함께 하루를 시작했는데 오늘 하루 특별히 감사했던 일을 한 사람씩 돌아가면서 이야기하자는 것입니다. 점점 제 차례가 가까이 오는데 진짜 오늘 하루는 정말 감사한 일이 떠오르질 않는 거예요. 한 살 더 먹어서 감사해야 되나? 흰머리가 느는 것 같아서 나이가 지긋해지는 것 같아서 뭐 감사하다고 해야 되나? 뭐 이런 다양한 막 생각을 하는데 문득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야, 이렇게 내가 지금 나이가 들고 뭐 주름살도 늘어가는데 이렇게 청년들과 함께 모여서 함께 할 수 있는 이 시간이, 이렇게 기도할 수 있는 시간이 얼마나 감사한지 모르겠다. 뭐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여러분, 제가 20대 때부터 쓰는 닉네임이 청년성주라는 닉네임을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직도 저희 청년들은 저를 아저씨 성주 이렇게 불러주지 않고 청년성주 이렇게 불러줍니다. 제 나이에 이게 아직도 청년성주라니 뭐 이렇게 생각하니까 좀 감사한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감사의 제목을 나눴습니다. 여러분, 나이가 들어도 얼마든지 청년으로 살 수 있습니다. 반면에 나이가 뭐 어려도 늙은이로 사는 사람도 있죠. 애늙은이라고 하잖아요.
우리 몸은 나이가 들수록 늙습니다. 이거는 뭐 부인할 수가 없어요. 나이가 드는 것을 막을 수 있는 방법은 없습니다. 뭐 요즘 기술이 좋아져서 뭐 병원에 가면 피부도 팽팽하게 늘리고 뭐 이렇게 하는 경우들도 있지만, 그래도 우리의 신체에 나이가 드는 것은 절대 막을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 우리의 영혼은, 우리의 내면은 얼마든지 새로울 수 있다는 거예요. 성경의 약속에 의하면 고린도후서 4장 16절 말씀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우리가 낙심하지 아니하노니 우리의 겉사람은 낡아지나 우리의 속사람은 날로 새로워지도다. 아멘. 성경의 약속에 의하면 우리 겉사람이 낡아지는 것은 아주 자연스러운 일입니다. 그런데 세월이 지날수록, 나이가 들수록 우리의 영혼은 날마다 새로워질 수 있다는 것이 오늘 성경의 약속입니다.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항상 주 안에서 날마다 새롭게 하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여호수아서 함께 말씀 읽었어요. 여호수아서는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이 가나안 땅을 정복하고 정착하는 그런 내용들에 대해서 기록하는 성경입니다. 앞서 이제 여호수아 12장까지의 내용은 이스라엘 민족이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이 가나안 땅을 정복하기 위해 전쟁하는 그런 내용들입니다. 말씀하신 대로 이제 하나하나 이 땅을 어떻게 정복하고 승리했는지 여호수아 12장까지 말씀을 통해서 살펴볼 수 있어요. 그래서 그렇게 여리고성을 정복하고 아이성을 정복하고 가나안의 연합군과들과 싸워서 이기고 말 그대로 이렇게 승승장구하는 그런 이야기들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제 이런 치열한 정복 전쟁을 이제 다 마치고 이제 끝났어요. 이제 13장부터는 각 지파들에게 이제 땅을 이제 차지한 그 땅을, 정복한 그 땅을 분배하는 그런 내용입니다. 근데 여러분, 땅을 분배하는 이 문제는 상당히 예민한 문제입니다. 요즘도 여러분 유산 상속 때문에 형제들끼리 싸우고 이 법적인 분쟁까지 벌이는 그런 일들이 간혹 있습니다. 아무리 한 뱃속에서 난 형제들이라도 이 땅이나 부모의 땅이나 이 재산을 상속받으려고 분할하려고 하면 이 얼굴을 붉히고 막 싸우고 조금이라도 더 차지하려고 이렇게 욕심을 부리고 또 심지어는 원수가 되는 그런 일들도 지금도 빈번하게 발생을 합니다. 여러분, 이렇게 가족들끼리도 이 조그만 땅 한 덩어리 때문에 싸우는데, 여러분 큰 지파와 지파끼리 이 땅을 분배하는 문제라면 굉장히 예민하고 심각한 상황입니다. 잘못하면 어떤 지파가 좀 틀어지면 갈등하게 되고 문제가 커지면 이 내분이 일어나고 전쟁이 일어날 수도 있는 상당히 민감한 문제의 지금 상황에 이르게 된 것입니다. 물론 오늘 성경의 원칙은 지파의 인원수에 따라 이 구성원에 따라 차지하는 땅의 크기가 달라졌습니다. 다르게 분배했어요. 하지만 얼마나 이 좋은 위치인지, 위치도 중요하잖아요. 금싸라기 땅, 이 명동 땅값하고 우리가 보통 뭐 저기 논, 뭐 밭 이런 땅은 뭐 천지 차이잖아요. 얼마나 좋은 위치인지, 얼마나 더 기름지고 정착하기 좋은 땅인지, 나쁜 땅인지 이렇게 따져봐야 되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 땅을 분배하기 위해서 모인 이스라엘 백성들 사이에서는 서로 좀 더 좋은 땅을 좀 찾기 위해 또 얻기 위해서 좀 눈치를 보는 그런 상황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어떤 지파가 얼마나 더 좋은 땅에 분배받을 것인가. 뭐 그 누구도 나쁜 땅은 가고 싶지 않잖아요. 험한 땅, 뭐 산지 이런 데 가고 싶지 않잖아요. 게다가 아직 정복하지 못한 곳도 있었습니다. 하나님이 분배하시고 이렇게 그 가라고 하신 그 땅 가운데는 아직도 여전히 정복하지 않은 부분들도 많이 남아 있었어요. 더더욱 민감하게 서로의 눈치를 살펴보면서 지금 땅을 분배받기 위한 보이지 않는 신경전이 계속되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때 그들 앞에 갈렙이라는 사람이 등장을 했어요. 갈렙. 이 갈렙이 유다 지파를 대동하고 여호수아 앞으로 척척 걸어 나온 거예요. 여러분, 갈렙이 누구입니까? 갈렙. 출애굽 1세대의 대표주자. 45년 전에 가나안 땅을 정탐할 때 이 12 정탐꾼 중, 그러니까 여러 지파들을, 이 모든 지파들을 대표하는 대표자 중에 한 사람이 갈렙이었습니다. 아주 유력한 사람이었죠. 그 당시에 이 10명의 정탐꾼들은 뭐 고개를 가로 저으면서 그 땅에 들어갈 수 없다고, 거기는 뭐 어마어마하게 큰 아낙 자손이 산다고, 그 땅은 사람을 삼키는 땅이라고, 우리 끝났다고 이렇게 다 믿음 없는 소리를 할 때, 하지만 우리 할 수 있어. 하나님이 하실 거야. 우리가 능히 감당할 수 있어. 이길 수 있어. 라고 하면서 믿음으로 가지고 용기를 선포한 사람이 여호수아와 갈렙, 이 두 사람입니다. 그래서 모세를 포함한 출애굽 1세대들은 다 죽었어요. 하지만 하나님이 약속하신 대로 지금 이제 여호수아와 이 갈렙만은 45년이 지났지만 지금도 여전히 살아 있었습니다. 여러분, 모세가 후계자를 세우는 이 자리를 만약에 누군가 선거 투표를 해야 된다 그러면 박빙의 승부가 되지 않았을까요? 여호수아와 갈렙 이 두 사람 중에 한 사람을 하나님이 이렇게 정해주지 않으셨다면 투표해서, 지금 요즘 이제 다음 달에 지방선거 있는데 투표해서 뽑아야 된다고 하면 여호수아와 갈렙 이 두 사람이 박빙의 승부가 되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그러니까 이 여호수아와 갈렙은 1, 2위를 다투는 지도자감이었다는 거예요. 근데 이제 하나님이 모세의 지도자는 눈의 아들 여호수아다 이렇게 말씀하셔서 이스라엘의 지도자가 되었고, 비록 갈렙이 겉으로 드러나지 않았지만 명실공히 여호수아 다음으로 이스라엘의 넘버 2, 2인자로서 그런 아주 큰 위치에 있었습니다. 그런 갈렙이 이 땅을 분배하는 이 자리에 나타난 거예요. 사람들이 다, 여러분 누가 봐도 짐작할 수 있지 않습니까? 지금 여호수아가 갈렙의 바로 이제 다음의 자리로서 가장 좋은 땅, 가장 기름지고 이 금싸라기 땅이 있다면 차지할 사람이 이제 갈렙이다, 유다 지파다, 뭐 이렇게 다 상상할 수 있잖아요.
그 땅을 가지겠다고 하면 그 누구도 사실은 시비를 걸 수 없을 정도로 이 갈렙은 그만큼 영향력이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갈렙이 등장해서 이어지는 이 갈렙의 이 말이 모든 사람들을 당혹하게 만들었습니다. 뭐라고 했는지 11절과 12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같이 읽습니다. 시작. 모세가 나를 보내던 날과 같이 싸움에나 출입에 감당할 수 있으니 그날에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이 산지를 내게 주소서. 당신도 그날에 들으셨거니와 그곳에는 아낙 사람이 있고 그 성읍들은 크고 견고할지라도 여호와께서 나와 함께 하시면 내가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그들을 쫓아내리이다. 여러분, 이 말을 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충격을 받았어요. 지금 여러분, 이 갈렙이 달라고 한 이 땅 때문에 그래요. 지금 땅을 분배하려고 모였잖아요. 지금 온 이스라엘 관심사는 이 땅을 분배하는 데 있다고요. 근데 갈렙이 나타나서 지금 애굽, 그 이집트, 이스라엘에서 가장 영향력 있는, 여호수아 다음으로 가장 영향력 있는 이 갈렙이 나타나서 한 말은 누구나 탐낼 만한 그런 땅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오늘 말씀대로 산지에 있고 크고 견고한 땅이고, 게다가 그곳에는 아낙 사람들이 살고 있는 이 말 그대로 누구도 가고 싶지 않은 험지였다는 거예요. 만약에 여러분 이 산지를, 이 험지를 어떤 지파가 배정받았다고 한다면 기분 나쁠지도 몰라요. 왜 우리를 이렇게 험지에 보내냐고, 왜 우리만 차별하냐고 따질 만한 그 땅이 바로 지금 갈렙이 달라고 한 이 땅인 거예요. 게다가 그 땅은 아직 정복되지도 않은 땅이에요. 이미 많은 땅들을 정복했거든요. 들어가서 편하게 살기만 하는 그런 이미 보장된 곳이 있었어요. 그런데 지금 갈렙이 달라고 한 이 땅은 아직 정복되지도 않은 미지의 땅, 험지, 이런 곳이었습니다. 게다가 그곳에는 아낙 자손이 살고 있었어요. 이 아낙 자손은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트라우마가 되는 말이에요. 갈렙은 어쩌면 지금까지의 전쟁 가운데 가장 치열하고 힘들게 싸워야 될지도 모르는 가장 험지, 이 산지를 내게 주소서, 가장 험지로 자기를 보내달라고 이렇게 지금 말하고 있는 중입니다. 여러분, 이 말이요, 이 산지를 내게 주소서, 이 말은 때로는 우리에게 도전을 주고 우리가 분명한 목표와 도전의 의식을 가지고 뭐 새해를 시작할 때, 어떤 새 일을 시작할 때 우리 함께 살펴보는 그 말씀 가운데 하나입니다. 우리 꿈을 이루기 위해서, 목표를 이루기 위해서는 우리 끊임없이 도전하고 기도하면서 주님 이 산지를 내게 주십시오, 이렇게 함께 우리가 뭐 기도하면서 이런 우리 이 말씀들을 쓰기도 하죠. 그래서 이 청년 또 청소년 수련의 주제로 굉장히 많이 쓰이는 이 주제 성구가 오늘 이 여호수아 14장에 있는 이 말씀, 이 산지를 내게 주소서, 이 말씀이에요. 그래서 찬양도 있잖아요. 이 산지를 내게 주소서, 뭐 이런 찬양도 있습니다.
정말 주님의 이름으로 도전하고 정복해야 할 것이 있다면 우리 주저하지 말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믿음으로 정복해야 된다, 이겨야 된다, 승리해야 된다, 이런 말들이요. 근데 여러분, 오늘 사실 이 말씀의 배경을 놓고 보면 이 갈렙의 이 고백은 단지 어떤 목표를 이루기 위해서 뭔가 큰 보상을 얻기 위해서 하는 그런 고백이 절대 아닙니다. 당연히 수고했으니까 수고한 대가로 뭔가를 얻어내기 위해서 욕심 부리는 그런 말도 아니에요. 믿음 생활 잘하면 세상에서 성공하게 하시고 돈도 잘 벌게 하시고 집도 사고 땅도 사고 자녀들도 잘 살고 하는 식으로 마치 우리 하나님께 마치 우리가 맡겨놓은 것처럼 우리 믿음의 대가를 바라고 또 주어지는 그런 보상을 바라는 그런 말도 아닙니다. 여러분, 갈렙의 이 말은 어떤 말인가요? 나는 더 이상 욕심 부리지 않고 더 많이 헌신하는 자리로 가겠습니다. 내 욕망을 채우는 것이 아니라 내 위치에 있는 만큼 남들보다 더 섬기는 자리로 가겠다는 그런 고백이에요. 여러분, 노블레스 오블리주라는 말 아시죠? 고귀한 귀족은 그만큼 사회적인 의무를 가진다, 책임을 가진다, 이런 뜻이거든요. 여러분, 갈렙은 진정한 노블레스 오블리주였습니다. 더 많이 수고하고 내가 연륜이 있다고 해서 더 많이 수고했다고, 더 많이 헌신했다고, 너희들보다 훨씬 많이 지금까지 열심히 많은 일들을 감당했다고 자랑하지 않습니다. 욕심내지 않아요. 오늘 11절 말씀처럼 나는 아직 힘이 있고 기력도 있고 감당할 수 있으니 나를 험지로 보내주십시오. 남들이 가기 싫어하는 바로 그 싸움터로 보내주십시오. 제가 다 감당하겠습니다. 제가 십자가 지겠습니다. 여러분, 이런 말입니다. 굉장히 멋진 말이죠. 여러분, 꼰대라는 말 들어보셨습니까? 꼰대란 권위를 부리는 상사나 어른, 이런 사람들을 비하해서 하는 그런 말이에요. 기성세대 중에 자신의 경험을 마치 일반화시켜서 고리타분한 사고방식으로 자기보다 어린 사람, 밑에 사람을 훈계하는 그런 사람들을 꼰대라고 부릅니다. 저도 가끔 우리 아이들이나 제가 뭐 청년들한테 이야기할 때 제가 흠칫 놀랄 때가 있어요. 제가 마치 어느 순간에 꼰대처럼 이야기를 하고 있는 제 자신을 발견했기 때문입니다. 의식적으로는 절대 제가 꼰대처럼 되지 말아야 된다고 생각을 하는데 이 말투는 벌써 그렇게 하고 있는 거예요. 야, 나 때는 말이야. 옛날에는 이렇게 하면서 막 이야기하는 저의 그 꼰대의 모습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저도 부단히 꼰대처럼 되지 않기 위해서, 제가 청년 사역자 아닙니까? 부단히 내가 최소한 꼰대는 되지 말아야겠다. 진짜 꼰대 되지 말아야겠다. 부단히 노력하고 있는데 뭐 잘 안 될 때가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 사실 우리가 돼야 되는 목표는 진짜 꼰대가 아니라 좋은 어른이 되는 게 우리의 목표입니다. 제가 이번 주에 보니까 꼰대가 아니라 좋은 어른이 되는 십계명, 좋은 어른이 되는 십계명, 뭐 이런 말이 있더라고요. 중요한 거는 우리가 꼰대가 아니라 좋은 어른이 되는데 우리의 포커스가 있다는 거예요.
요즘은 여러분 나이가 많다고 존경받는, 공경받는 사회가 아닙니다. 요즘 젊은 사람들, 젊은 세대들이 상대방을 나이로 판단하지 않는다고 해요. 이 사람이 나이가 많다고 해서 절대로 뭐 이렇게 공경해야겠다, 뭐 나이 어르신이니까 우리가 공경해야겠다 이런 생각을 하지 않는다고 해요. 아무리 나이가 많아도 뭐 억울한 일을 당하면 참지 않습니다. 이 나이 많은 사람하고 시비가 붙어도 요즘은 나이가 많기 때문에 참지 않습니다. 잘잘못을 정확히 따지고 또 이런 상황들을 정확히 분석하고 기록하고 분석합니다. 그리고 이들에게 나이가 많은 사람은 공경해야 돼, 이런 연장자 프리미엄이라고 한다는데 연장자 프리미엄은 통하지 않는 그런 시대가 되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특히 이제 꼰대들은 더 공경받을 수 없는 시대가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최소한 꼰대가 아니라 좋은 어른이 되어야 되는 이유도 여기 있는 거예요. 좋은 어른이 되어야 존중을 받습니다. 물론 여러분 꼭 나이가 많다고 해서 꼰대가 되는 것은 분명히 아닙니다. 직장에 가도 나이가 어린 꼰대들이 있어요. 심지어 학교나 교회에 가도 꼰대가 있습니다. 이곳에 다닌 지 오래됐다고, 더 많이 우리가 교육받았다고, 뭐 직분이나 지위나 학벌을 가지고 권세를 부리는 그런 사람들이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교회가 발전하고 성장하려면 꼰대가 아니라 이 좋은 어른들이 많아져야 된다. 뭐 제가 이런 글을 읽은 적이 있어요. 여러분 우리가 신앙의 연수가 오래될수록, 직분이 올라갈수록, 신분이 우리 뭐 직분이 올라갈수록 이 섬김을 받으려는 게 아니라 예수님 말씀대로 더 섬기려고 하고 더 많이 헌신하는 사람들이 일어나면 일어날수록 좋은 교회가 되어가는 그런 징조들이죠. 세월이 지나면 지날수록, 우리 교회가 연수를 더하면 더할수록, 우리 40주년이 되고 50주년이 되고 60주년이 되면, 또 우리가 신앙생활을 한 지 10년이 되고 20년이 되고 30년이 되면 더 신앙생활이 깊어질수록 더 많이 예수님 닮아가고 더 좋은 어른이 많아지는 것이 우리가 좋은 교회로 나아가는 길입니다. 여러분 그런 의미에서 이 갈렙은 꼰대가 아니라 존경을 받을 만한 어른이었어요. 여러분 성경에 이 갈렙의 이 모든 행적이 다 나오질 않아요. 안타깝게도 갈렙이 어떻게 살았는지, 지금까지 또 어떻게 지냈는지, 또 앞으로 어떻게 지냈는지에 대해서 사실 다 상세하게 기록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갈렙은 분명히 후배들에게는 정말 좋은 본이 되는 신앙의 선배였고 정말 믿음의 좋은 본을 본인 선생님, 스승이었습니다. 여러분 나중에 이제 사사기에 가면 이스라엘이 이 메소포타미아 왕 구산 리사다임이라고 하는 왕에게, 그 민족에게 큰 어려움을 당하게 됩니다. 가나안 땅에서 처음 맞닥뜨리게 되는, 정착하면서 처음 맞닥뜨리게 되는 위기였어요.
굉장히 큰 위기였죠. 근데 그때 이스라엘을 구원한 첫 번째 사사가 바로 옷니엘이라는 사사죠. 여러분, 옷니엘이 누구입니까? 갈렙에게 직접적으로 영향을 받은 갈렙의 후계자. 여러분, 눈에 보이지 않지만 이 옷니엘도 갈렙에게 배운 거예요. 갈렙이라는 좋은 어른에게, 좋은 선생님이 있었기 때문에, 좋은 선배가 있었기 때문에, 이 멋진 어른이 있었기 때문에 옷니엘도 누구보다 헌신하고 좀 험지라고 마다하지 않고 섬기는 자리로 가장 첫 번째 사사로 아름답게 쓰임을 받을 수 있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갈렙이 이렇게 정말 멋진 어른, 순전한 헌신의 사람이 된 것은 갈렙의 성품 때문이 아니에요. 사실 갈렙의 신앙 때문에 이렇게 만들어졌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갈렙도 아마 성격이 있었겠죠. 갈렙이 얼마나 용기 있는 사람입니까? 얼마든지 불같은 성격으로 이스라엘 사람들을 이렇게 할 수도 있고 막 사람들 이끌 수도 있고 할 수 있었어요. 하지만 갈렙에게 정말 돋보이는 점은 갈렙이 진짜 믿음의 사람, 하나님께 순종하는 사람이었다는 것 때문에 그랬어요. 여러분, 사람이라면 여러분 어떤가요? 원래 얼마든지 자신의 업적, 내가 한 일 자랑하고 싶고 기념비라도 쌓아서 드러내고 싶은 것이 사람의 욕심 아닙니까? 보통 우리 지금 하는 일들이 그렇잖아요. 하지만 오늘 이 말씀을 보면 갈렙이 지금까지 여러분 45년 동안 그냥 가만히 있었겠어요? 아마 누구보다 앞장서서 이스라엘을 위해서 싸웠고 유다 민족을 위해서 싸웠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싸워왔겠죠. 45년 지금 지난 이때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미 이제 가나안 정복전쟁이 마무리되는 순간이에요. 그 누구보다도 열심히 전쟁하고 싸웠던 오늘 이 갈렙이 오늘 이야기하는 이야기를 보십시오. 자신의 공로나 자신의 의를 드러내지 않아요. 끊임없이 여호와 하나님을 자랑합니다. 자신은 여호와께 하나님께서 이르신 대로 순종했고 하나님 말씀하신 대로 그대로 따르려고 하고 있고, 내가 지금 하는 일은 내 의를, 내 자랑을, 내 명성을 드러내는 게 아니라 여호와께 충성한 것이다. 내가 지금 이 산지로 험지로 가야 되는 이유는 내 욕심이 아니라 여호와께서 전에 말씀하셨기 때문에. 여러분, 진짜 여러분 갈렙은 이 말뿐이 아니라 정말 하나님 너무나 사랑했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헌신하고 섬기고 우리 후배들에게 본이 되고 이런 삶을 살았던 거예요. 여러분, 갈렙이 이렇게 기쁘게 쓰임 받았습니다. 이런 갈렙이 등장했기 때문에 오늘 결국에 여호수아 14장 15절 말씀이 이렇게 마무리될 수 있는 거예요. 이 험지, 사실 가장 이스라엘의 역사상, 이 가나안 정복전쟁 역사상 치열한 싸움이 될 법한 여러분 헤브론에서의 싸움은 바로 이렇게 마무리됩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헤브론의 옛 이름은 기럇 아르바라. 아르바는 아낙 사람 가운데서 가장 큰 사람이었더라. 그리고 그 땅에 전쟁이 그쳤더라.
예, 이거 지금 밑에 건 이제 새번역 성경인데, 여러분 이 땅에 드디어 전쟁이 멈추고 평화가 찾아왔습니다. 여러분 누구 때문일까요? 여러분 갈렙이 누구보다 그 험지에 가장 치열한 싸움터가 될 법한 그곳에 가서 정말 정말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하면서 그 사명을 감당했기 때문에 여러분 그 땅이 정복되었더라 이렇게 끝나지 않고 오늘 이 말씀이 어떻게 끝나요? 그 땅에 평화가 임했다고. 그 땅에 전쟁이 그쳤다. 이게 새번역 성경을 제가 담아놓은 이유가 새번역 성경 번역이 너무 좋기 때문에 그래요. 그 땅에 평화가 깃들었더라. 여러분 그 땅에 평화가 찾아왔어요. 여러분 누구 때문에 그런가요? 이 갈렙의 헌신, 이 정말 멋진 어린 갈렙의 이런 섬김 때문에 이런 평화가 시작이 된 겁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제가 앞서 말씀드린 대로 제 닉네임은 아직도 청년 성주입니다. 제가 카톡 프로필에도 그래서 당당하게 지금도 청년 성주 이렇게 어게인 뭐 이렇게 써놨어요. 지우질 않고 계속 쓰다 보니까 지금도 당당히 쓰고 있어요. 저는 단지 늙지 않기 위해서 막 늙기 싫어서 발악하는 중이 아닙니다. 제 스스로 막 저한테 암시를 주는 거죠. 나는 청년이야. 나는 청년이야. 제가 거울을 보면서 아직 난 젊어. 이렇게 암시를 줘도 뭐 여러분 어쩔 수 없어요. 몸은 늙고 주름살은 늘어갑니다. 뭐 뱃살은 처지고 있고 피부의 탄력을 지금 잃어가고 있어요. 하지만 여러분 우리가 항상 우리의 마음만은, 우리 믿음만은 늙지 않아야 되기 때문에 정말 저의 믿음만은 진짜 청년이고 싶어요. 항상 새벽 이슬 같은 주의 청년이 주께 나오는도다. 정말 새벽 이슬 같은 주의 청년이 주께 나오는도다. 여러분 그 자리에 우리도 함께 있어야 되잖아요. 여러분 그런 의미에서 오늘 함께 모인 우리 여러 우리 권사님, 장로님, 집사님들도 모두 다 이 새벽 이슬과 같은 주님의 청년 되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육체의 시간과 상관없이 우리의 믿음의 시간, 우리의 정말 믿음의 시간이 거꾸로 다시 거슬러 올라가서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나이가 들어가는 게 아니라 날마다 우리가 새로워지고 젊어지고 우리 영이 날마다 더욱더 새로워지는 그런 은혜예요. 오늘도 그렇게 오늘도 정말 그런 멋진 어른, 멋진 신앙의 선배, 그런 정말 갈렙과 같이 그렇게 아름다운 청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